지금 대구는 위기입니다. 리더십 공백, 주요 현안 사업 표류, 대한민국 정치의 심장이 과거의 명성을 잃고 있습니다. 저는 권영진입니다. 오늘 저는 대구 정치의 새로운 길을 열기 위해 국민의힘 대구시당위원장 출마를 선언합니다. 우공이산의 각오로 대구시당부터 혁신하겠습니다. 첫째, 국회와 정치로 대구 리더십 공백을 메우겠습니다. 둘째, 대구시당이 국민의힘 혁신을 선도하겠습니다. 셋째, 공천 투명성과 공정성을 약속드립니다. 넷째, 당원 교육 강화와 청년 정치인 육성에 힘쓰겠습니다. 다섯째, 티케이 정치의 위상을 되찾고 삼 년 안에 당대표, 대선주자를 만들겠습니다. 대구 정치의 부활, 당원들의 힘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과거에 머물지 않고 미래로 나아가야 합니다. 이십오 년 한결같은 헌신, 위기의 대구, 혁신의 리더, 권영진에게 맡겨주십시오. 권영진의 오 대 비전과 십오 대 약속, 국회와 정치로 대구 리더십 공백 메운다. 국민의힘 혁신, 대구시당에서 선도한다. 공천 투명성과 공정성 확보, 당원 교육 강화와 청년 정치인 육성, 티케이 정치 위상 되찾고 삼 년 내 당대표 대선주자 배출. 더 자세한 내용은 대한장애인 스포츠뉴스 기사 원문을 확인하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